안녕하세요. 레이븐 투 재밌게 즐기고 있는 이드입니다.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이 캐시 액세서리에 대해서 이제 좀 패치가 진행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크리스탈을 좀 모으고 있고요. 지금 보시면 사천이백팔십육 크리스탈을 모았어요. 최근에 생각보다 좀 크리스탈 수급이 잘 돼가지고 좀 빠른 속도로 모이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지금까지 좀 밀어놨던 좀 자잘한 스펙업을 좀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. 일단 그 중에서 대부분 다 이미 진행을 하셔가지고 다 이미 올렸었겠지만 이 경비병을 죽여가지고 얻을 수 있는 편지를 통해 가지고 또 컬렉션을 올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 편지를 먼저 만들어서 한번 컬렉션을 좀 높여보고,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좀 싼 컬렉션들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좀 싼 것들을 이제 크리스탈 좀 투자해 가지고 공격력하고 명중을 조금 올리는 작업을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편지부터 진행을 해 볼게요. 편지는 여기 경비병들을 죽이면 얻을 수 있는 거고요. 일단 엘모르 왕성에 와서 자, 경비병을 죽여 보겠습니다. 어, 맞네요. 일단 첫 번째 편지 얻었고요. 자, 경비병들 한번 싹 다 죽여 볼게요. 편지 다섯 장 얻어야 돼요. 좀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경비병들 학살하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잡고 다른 데로 또 넘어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죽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젠이 생각보다 빨리 안 되네요. 그러고 그 다음으로 벨루시아로 가서 또 돌아다니면서 경비병들 학살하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넘어오는 게 맞았네요. 계속 한 군데에 계속 도는 것보다 넘어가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요거 잡고 또 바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오, 좋아. 다 모았어. 어, 이렇게 모으면 금방 모으네요. 다섯 개 끝. 그 다음에 한 군데씩 돌아다니면 되겠죠. 어, 이렇게 하면 금방 컬렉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로메는 지역의 경비병은 좀 세네요. 야, 이거 스펙이 좀 안 되면 못 잡겠는데? 지금 제 스펙인데도 피가 깎이는 게 생각보다 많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경비병들이 체력도 높아요. 와우, 죽었어요. 대박스. 잡으면서 컬렉션 좀 싼 것들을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. 삼십사네요. 이건 하나 사야 되겠고, 이거 일단 칠 강을 하고, 좋아요. 강타 확률 또 챙겼고, 자, 맞다이 까면서 저는 또 컬렉션을 팔, 어, 십팔은 싸니까 이런 것들도 바로 등록을 하고, 좀 이제 싼 컬렉션들을 한번 등록을 할 거예요. 명중이 올라가긴 하는데 이거는 가격이 또 너무 비싸네요. 싼 게 있으면 그냥 바로바로 구입을 하겠습니다. 쓸모없이 비싼 것들이 좀 많네요. 원래 이렇게 틈틈이 해주고 있긴 했었는데 저는 가격이 비싸면 구입을 안 했어요. 좀 쌀 때만 구입을 했고요. 뭐 이렇게 십인 건 사야죠. 이십도 그냥 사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사고, 그 다음 또 경비병 잡고 이걸 좀 병행 같이 해주면서 컬렉션을 채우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몇 개만 사면 또 엠피 회복하고 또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여섯 개만 구입하면 되죠. 구입해서 엠피 회복 또 챙겨가고, 이제 진짜 비싼 것만 좀 남아가지고 쉽게 올리지를 못하네요. 일단 공격력도 지금 컬렉션으로 올릴 만한 거는 당장 보이진 않고요. 이제 마지막 한 장이에요. 와, 진짜 구하기 힘드네요. 다섯 장 다 모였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공격력 일을 또 챙겨갔고요. 그 다음으로, 야, 이거 신어림 지역이거든요. 이거는 명중은 될지 모르겠네요. 어, 이 거래소에 팔기도 하네요. 잠깐만요. 십에 팔기도 하는 것 같고, 음, 일단 가서 한번 상대해보고 어려우면 다음에 좀 잡아야 될 것 같긴 해요. 야, 일 대일도 진짜 <laughs> 혈전인데요. 이런 거 보면 아직 제 스펙이 많이 올라오지 않았다는 게 느껴지긴 하네요. 여기 신어림은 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고, 어, 스펙 되시는 분들이야 이제 신어림 바로, 어, 뭐야, 잡자마자 하나를 보상을 줬네요. 일단은 이건 좋긴 하네요. 그래도 어차피 좀 세서 여기는 지금 당장 안 될 것 같고, 이제 확실하, 확실히 좀 스펙업 하는 게 쉽지는 않네요. 가격대가 이제 비싼 것들이 거의 대부분 남아가지고 어, 좀 쉽지 않은 게 사실이긴 한데, 컬렉션은 이제 십육 점 구육 퍼센트 만들었어요. 이제 공격력도 백팔십오, 명중 이백팔십이까지 만들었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